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총괄대사 경로 중 당분해와 시트르산 회로 그리고 산화 인산화와 전자전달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당분해 과정입니다. 당분해는 6탄소인 포도당이 3탄소인 피루브산 두 분자로 분해되는 과정입니다. 당분해는 각각 5단계인 준비기와 지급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단계에서 포도당은 6번 탄소에서 인산화가 일어나 6인산 포도당이 되고 2단계에서 탄소 1번에 있던 이성체화가 탄소 2번으로 이동해 6인산화 과당이 됩니다. 2번 탄소의 카보닐기는 4단계에서 탄소 간의 결합의 분해가 정확한 위치에서 일어나게 촉진합니다. 3단계에서 1번 탄소가 인산화되어 1,6 이중인산 과당이 됩니다. 1,6 이중인산 과당은 4단계에서 2번 탄소 위치의 카보닐기의 촉진을 받으며 3인산 글리세르 알데하이드와 인산 다이하이드록시 아세톤으로 분해됩니다. 5단계에서 인산 다이하이드록시 아세톤은 이성질화되어 3인산 글리세르 알데하이드로 되고 이것으로 당분해의 준비기가 끝납니다. 지급기의 시작인 6단계에서 3인산 글리세르 알데하이드가 산화되고 무기인산에 의해 인산화되어 1,3 이중인산 글리세르 알데하이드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NADH를 생성하는데 이 NADH는 ATP를 생성하는 7단계에 쓰입니다. 6단계와 7단계에서 6단계의 산물인 3이중인산 글리세르산을 소비하면 7단계를 항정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자유에너지의 값은 음수가 되고 ATP가 만들어지는 방향으로 유도하게 됩니다. 8단계에서 3인산 글리세르산에 남아있는 인산기가 3번 탄소로 가역적으로 이동하고 2인산 글리세르산이 됩니다. 9단계는 탈수 과정이며 효소 enolase가 2인산 글리세르산에서 물을 가역적으로 제거하여 인산에놀 피루브산을 생성합니다. 마지막인 10단계에선 피루브산 인산화 효소의 촉매로 인산에놀 피루브산에서 고에너지 입자를 ADP에 전달해 ATP를 생성합니다. 각 단계를 식으로 합치면 이렇게 되는데 정리하면 이렇게 두 개의 ATP와 두 개의 NADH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트르산 회로입니다. 해당 과정으로 포도당에서 분해된 피루브산은 단계 1에서 아세틸코에이와 이산화탄소로 산화됩니다. 이것을 산화적 탈카복실화라고 하는데 피루브산 탈수소 효소 복합체가 이 반응을 촉매합니다. 이 반응의 효소는 매우 특이한데 피루브산 탈수소 효소, 다이하이드로리포일 아세틸기 전기효소, 다이하이드로리포일 탈수소 효소 이렇게 세 개의 서로 다른 효소로 구성되어 있고 파이로인산 타이아민, 플라빈 아데닌 다이뉴클레오타이드, 보조효소 A, 니코틴아마이드 아데닌 다이뉴클레오타이드, 그리고 리포산 등의 5가지 보조효소들을 필요로 합니다. 단계 2인 시트르산 회로는 8단계의 연속적인 과정입니다. 1단계에서 시트르산 생성 효소에 의해 아세틸코에이와 옥살아세트산의 축합에 따라 시트르산이 생성됩니다. 2단계에서 탈수로 시트르산은 시스아코니틴산으로 또 수화로 아이소시트르산이 생성됩니다.
3단계에서 아이소시트르산은 산화적으로 탈카복실화되어 알파케토글루타르산과 이산화탄소로 산화합니다. 수소 음이온이 NAD+ 또는 NADP+로 전달됨으로 산화되고 망가니즘 이온에 의해 전자끌기로 탈카복실화가 촉진됩니다. 4단계도 산화 탈카복실화 반응으로 알파케토글루타르산이 석시닐 코에와 CO2로 전환됩니다. 이 반응은 알파케토글루타르산 탈수소효소 복합체와 촉진하는데 이 효소의 구조는 파이루브산 수소효소 탈복합체와 거의 같은 형태입니다. 세 가지의 효소로 구성되어 있고 보조효소 5가지도 유사합니다. 하지만 결합하는 기질은 다릅니다. 이 효소의 유사성은 유전자 중복과 발산 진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기질 수준 인산화가 일어납니다. 이 반응으로 석시닐 코에는 석신산으로 전환됩니다. 이 단계에서 히스 잔기의 인산화가 일어나고 그 인산기는 ADP 또는 GDP에 옮겨져 ATP 또는 GTP를 생성합니다. 6단계에서 석신산은 석신산 탈수소 효소에 의해 퓨마르산으로 산화됩니다. 이 효소는 진핵생물의 사립체의 내막에 있는데 이렇게 막에 결합되어 있다는 것은 전자전달계와 연결된 효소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7단계에서 퓨마르산이 말산으로 전환되는 수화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 반응에 관여하는 퓨마르산 효소는 입체특이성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단계는 말산이 옥살아세트산으로 산화되는 반응입니다. 이 반응의 자유에너지를 보면은 굉장히 큰 양의 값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럼에도 이 반응이 계속 일어나는 이유는 시트르산 생성 효소의 제거 때문에 옥살아세트산의 농도가 낮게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산화 인산화 및 전자전달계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화적 인산화는 세포호흡의 마지막 단계로 세포호흡의 ATP가 대부분 여기서 생성됩니다. 전자전달계는 산화적 인산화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전자전달계에 전달된 고에너지 전자는 복합체의 산화환원 반응을 거쳐 최종 수용체인 산소에 전달되는데 이 과정에서 에너지가 방출됩니다. 이 에너지는 복합체 1, 3, 4에서 각각 4개, 4개, 2개의 H+가 양성자 펌프를 통해 나오게 합니다. 이 때문에 미토콘드리아 내막을 경계로 농도 기울기가 생기게 됩니다. 이 기울기로 인해 생기는 생화학적 힘을 양성자 구동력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이용해 ATP 합성 효소에서 ADP로부터 ATP를 합성합니다. 양성자 기울기가 있을 때 ATP 생성 효소는 ADP 플러스 PI와 ATP가 평형에 도달하게 하며 이때 효소 표면에 결합된 ATP가 방출되고 방출에 요구되는 에너지를 양성자 구동력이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 중 유비퀴논은 복합체 1부터 4까지 전자와 양성자를 이동시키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비퀴논은 한 개의 전자를 받으면 반퀴논 라디칼이 되고 두 개의 전자를 받으면 전부 환원된 유비퀴놀이 됩니다.